저기 나가는 게 보이시나요? 자, 안녕하십니까, 살이쓰마입니다. 자, 오늘은 조상님에게 로또 번호를 점지받을 수 있는 그런 제초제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제초제 이러면 어, 농약도 마찬가지지만 농사를 짓지 않는 분들에게는 어, 생소하기도 하고요, 좀 두렵기도 하고 불필요한 존재죠. 하지만 우리나라 사람 치고 먼저 돌아가신 조상님들을 기리지 않는 사람은 없어요. 그래서 다들 집마다 조상님의 산소가 있지 않습니까? 그 산소를 요즘은 자주 가지 못하니까요, 산소의 풀이나 칡넝쿨 이런 것 때문에 고생들을 많이 하십니다. 어, 모처럼 이렇게 조상님의 묘에 가보면 풀로 뒤덮여 있거나 이래서 마음이 아프죠. 그럴 때 그런 것들을 조금 더 좀 쉽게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제초제를 몇 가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선은 그 산소 주위에 물이 있는지, 그리고 그 물에 약을 타서 이렇게 뿌릴 수 있는 도구, 분무기가 있는지, 이걸 제일 먼저 고려하셔야 됩니다. 근데 일반적으로는 어, 농사를 짓지 않는 가정에서 분무기가 있을 리가 없어요. 그리고 분무기 사용법도 잘 모르시고, 그래서 어, 보통은 지금 앞에 나와 있는 이런 입제 형태의 제초제를 쓰게 되고요. 이 약을 일, 이월 중에 잔디 전면에 골고루 살포를 해 놓으시면 봄이 되면 잔디는 올라오는데 풀은 발화가 안 돼요. 풀이 안 난다는 얘기죠. 그 나중에 가보면 이 제초제를 뿌린 자리에는 잔디는 소복하게 올라와 있는데 풀은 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어, 요즘 이 약들을 많이 쓰고 있고, 이 약을 쓰는 방법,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유튜브에 많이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번 더 간단하게 이 약을 쓰는 방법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그 약을 선택하실 때 어, 이런 입제 형태의 약을 쓴다라고 결정이 되시면 그 다음에 뭘 고려해야 되느냐, 면적을 고려하셔야 됩니다. 공원묘지 같은 데 이제 조상님을 모시는 분도 계시고요. 일반적으로 산소가 조성이 된 데도 있습니다. 가족묘도 있고 그렇죠. 어, 평수를 따졌을 때요, 이십오 평, 이십오 평 이하다라고 하면 어, 이런 거 쓰시면 됩니다. 어, 파란들이라는 약도 있고 산소로라는 약도 있고 몇 가지 있어요. 어, 요거 그냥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조미료처럼 뚜껑 따고 뿌리면 됩니다. 스물다섯 평이 커버가 돼요. 자, 그런데 어, 우리는 그런 묘지가 아니다. 묘지가 좀 넓다. 백 평 기준으로 백 평 이하다라고 했을 때는 이 동장군 쓰시면 됩니다. 백 평용입니다. 그리고 백 평 이상이다, 우리는 면적이 조금 더 넓다라고 했을 때는 카소론 이 약을 쓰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요것부터 시작해서 파란들 이십오 평, 백 평, 백오십 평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. 조상님의 묘에 산소, 잔디밭, 전원주택이 있거나 집 마당에 잔디가 있다라고 했을 때 이런 약들을 봄에 잔디 휴면기에 처리하게 되면 적게는 삼, 사 개월, 많이는 한 육 개월까지도 현저하게 풀이 적게 자라게 돼요. 자, 그리고 이제 뭐 아까 말씀드린 것 중에 물이 있다라고 했을 때는 이런 약도 있습니다. 어, 알리온도 있고 알리온 플러스라는 약도 있는데, 물이 있는 경우에 이 약을 뿌렸을 때 이 여기 있는 약 중에 가장 효과가 오래 지속이 되는 약이 이 약이에요. 그리고 이 약 같은 경우는 알리온 플러스라는 약인데, 현재 그 휴면해 있는 잔디 위에 아직 자라고 있는 풀들도 있거든요. 알리온 플러스를 뿌리게 되면 현재 자라고 있는 그 시푸른 풀들도 죽고요. 잔디 위에 풀이 안 나게 돼요. 이 약도 굉장히 효과적인데, 음, 요거는 물에 타야 되고 분무기가 있어야 되는, 어, 그런 좀 불편한 점이 있긴 합니다. 자, 이 약도 어, 쓰실 분들은 쓰시면 좋겠고요. 자, 우선은 약을 소개해 드렸는데 이 약을 쓰기 전에 잠깐 주의사항 몇 가지만 말씀드릴게요. 자, 이 약은 어, 한국 잔디 그리고 금잔디에만 유효합니다. 예를 들어 그 난지형 잔디가 아니고 서양잔디, 한지형 잔디, 어, bentgrass나 뭐 켄터키 bluegrass 같은 거, 어, 이런 것들에다가 잘못 사용하게 되면 약해 때문에 잔디가 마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한국 잔디, 어, 그것도, 어, 잘 조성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. 이제 막 식재한데 이런 데는 뿌리가 노출이 되어 있을 수 있잖아요. 어, 거기에는 이런 약들도, 어, 약해를 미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조성이 끝난 한국 잔디, 금잔디에만 사용하셔야 됩니다. 뭐 그 외에는 뭐 특별히 유의할 점은 많이 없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이 약을 뿌릴 때 보면 약해가 많이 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약을 적절한 평수에 골고루 뿌리지 못해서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. 평수에 대한 개념이 잘 없거든요. 한 평이 얼마나 큰지, 열 평이 얼마나 큰지를 몰라요. 그래서 백 평용이라고 이렇게 약을 줘도 이걸 가지고 열 평도 안 되는데 다 뿌리고 와가지고 봄에 잔디가 다 죽었다고 찾아오는 분도 계십니다. 이런 살포기 하나 사시는 게 편해요. 이게 제가, 어, 요즘 많이 하시는 중국 테무 알리 거기서 산 건데, 이 약을 뿌려보니 그냥 환상적입니다. 아, 뿌리는 처리 속도, 어, 현저하게 줄어들고요. 너무 편하고요. 음, 그리고 뭐 이 구멍이 막히거나 엉겨 붙거나 이런 일이 전혀 없어요. 자, 그래서, 음, 이 약을 소개하면서 이 살포기를 쓰는 방법까지도 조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실제로 약을 뿌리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, 어, 이 살포기에 대해서 잠깐만 소개를 해 드리는데, 자, 보십시오. 요 생긴 모양을 보시면, 음, 여기에 손목 받침대가 있어요. 이렇게 견착을 하면 이 앞에 무게를 이 손목 밑에서 이렇게 받쳐줘요. 손목이 많이 안 아픕니다. 손목 견착하는 이 부분이 없는 그런 제품들은 손목이 좀 아파요. 근데 이 제품 손목이 아프지 않습니다. 그리고, 어, 이쪽에 보시면, 어, 다이얼이 있어요. 요걸 돌리게 되면 요 위에 이렇게 구멍이요, 보이시나요? 이게 단계별로 더 많이 열리고 예, 더 많이 열리죠. 그리고 또 작게 열리고, 그래서 이제 그 여기로 내려가는, 어, 약의 양을 조절할 수 있고, 그리고 여기 레버를 돌리면요, 여기 안에, 어, 빙글빙글 돌아가는 거 있죠. 어, 저 부속이 돌아가면서 약이 엉키지 않게 계속 밑으로 내려갈 수 있게 도와줘요. 그리고, 어, 여기 열렸다 닫혔다 하는 거는 요 트리거로 조절합니다. 그래서 내가 사용하지 않을 때는 이 트리거만 놓으면 약이 안 나가요. 요걸 잡으면, 어, 이쪽에, 어, 닫혔던 게 열리면서 약이 떨어지게 되고, 그리고 이 약을 이제 흩어서 뿌려야 되잖아요. 뿌릴 때 이 부분을 돌리게 돼요. 이 부분을 돌리면 요 밑에 날개가 돌아갑니다. 이 원심력으로 약을 날려 보내줘요. 아주 골고루 날려 보내줘요. 되게 편해요. 그래서 이걸 이렇게 팔에 견착을 하고 약을 넣으시고, 이걸 돌리면서 트리거를 딱 잡으면 약이 이 앞으로 골고루 쫙 분사가 되는 겁니다. 그걸 한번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뭐 우선 약은 그냥 예, 봉지 찢어 가지고 넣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찢어서 예, 위에다 부어주면 됩니다. 이게 제가 부어보니까 한 이 킬로그램 정도 들어가요. 근데, 어, 이 킬로그램을 다 넣으면 무거우니까, 어, 조금만 넣도록 할게요. 자, 예, 잘 보이도록 밑에다가 부직포를 좀 깔았어요. 자, 까만 부직포니까 여기 떨어지는 약이 잘 보이겠죠. 자, 우선 약이 내려가는 양을 일로 맞췄고요. 그럼 구멍이 조금만 열리게 되겠죠. 이렇게 해서 한번 약을 뿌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이렇게 돌리면서 이 트리거를 잡아주면 돼요. 약이 나가는 게 보이시나요? 방금 뿌린 거를 가까이서 카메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쪽은 안 뿌린 데고 이쪽은 뿌린 데예요. 한번 비교해 보세요. 자, 이렇게 골고루 뿌려지게 되는 겁니다. 트리거 잡고요. 어, 핸들 돌리면 됩니다. 예, 이렇게 걸어가면 되고요. 이 속도가, 어, 굉장히 빨라요. 손으로 이렇게 헛고 하는 것보다 굉장히 빠릅니다. 뭐 백 평 처리하는데 십 분도 채 안 걸려요. 그런데 골고루 뿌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 남아있는 약들은, 어, 산소 주위에, 어, 이런 풀숲에도 같이 뿌려주시면요, 여러가지 잡풀들이 안 나게 되겠죠. 어, 요렇게 뿌리는 겁니다. 그리고 내가 더 빨리 지나가면서 더 빨리 뿌리고 싶으시면, 어, 여기 다이얼을 조절해서 구멍을 더 많이 열어주면 돼요. 그럼 약이 많이 나가니까 그만큼 내가 빨리 지나가면 빨리 처리가 되겠죠. 약의 약효, 약 가격이나 뭐 성능들 다 중요합니다만 우선은 처리하기 편해야 돼요. 이걸 잘못 처리하게 되면 약해가 오거든요. 그리고 약을 처리하는데 시간이 걸리거나 불편하거나 어렵다 그러면 사람들이 또 안 쓰게 돼요. 근데, 어, 이거 만 오천 원짜리 하나 사고요, 약 뭐 만 몇천 원짜리 하나 사면 사만 원이 안 되는 돈으로 백 평 정도 되는 잔디밭에 봄에 풀이 안 나게 이렇게 잘 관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.
어, 물론 잔디가 없는데도 가능해요. 과수원도 가능하고요. 그리고 농사를 짓지 않는 어, 빈 땅, 나대지 같은데 풀이 안 났으면 좋겠다라고 했을 때 이런 약들을 쓰시면 굉장히 효과를 볼 수 있는 겁니다. 자, 여러분, 오늘은 주로 산소에 많이 쓰는 발아억제 제초제 보여드렸고, 과원에도 많이 씁니다. 나무 밑에도 많이 쓰고, 나무가 심어져 있는 밑에 어, 그런 데 쓰면 좋은 제초제, 어, 파란들, 카소론, 어, 그리고 동장군, 어, 이 약들을 좀 소개해 드렸고, 그 약을 뿌릴 수 있는 기구를 하나 소개해 드렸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살이쓰마였습니다.